네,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10절, 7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예, 오늘은 내면을 볼 줄 아는 눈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을 굉장히 고린도 교인들이 비판을 했습니다. 우리가 고린도 후서인데 고린도 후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눈물로 쓴 편지라는 또 다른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굉장히 못마땅해 했는데 그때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을 향해서 눈물로 쓴 편지가 바로 고린도 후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그들은 편지를 쓸 때는 우리들에게 막 질책하는 그런 편지를 쓰고 실제적으로 만나보면은 대할 때는 몸도 약하고 말도 못한다, 이렇게 사도 바울에 대해서 비판을 했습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은 외모가 굉장히 약했다고 합니다. 네, 백내장이 좀 있었고 또 간질로 추정되는 그런 만성 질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간질이라는 걸 잘 알다시피 갑자기 막 몸이 비틀어지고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또 주 2세기에 쓰여진 바울 행전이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 여기에는 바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키가 작았다. 또 왜소한 체형을 가지고 있었고 또 O자형 다리를 가지고 있었고 눈썹은 찌푸린 그런 눈썹을 가지고 있었고 코는 또 매부리 코에다가 말솜씨가 너무 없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적들은 이 사도 바울의 이런 외모, 키도 작고 왜소한 체형에다가 다리는 O자형에다가 얼마나 보기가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도 바울의 외모를 보면서 그 사도 바울의 권위를 깎아내리려고 말이 어눌하다, 뭐 외모가 그렇다, 이런 여러 가지 인신공격을 사도 바울에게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신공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변호를 합니다. 11절 말씀 보시게 되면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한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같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인들 앞에서 부드럽게 한 것은 그들을 배려한 조치였다. 그래서 사람을 앞에 놓고 내가 어떻게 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느냐, 그런 이야기였고, 편지로 내가 강하게 책망한 것은 나름대로 그럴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편지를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의 잘못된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한 것이다.
이렇기 때문에 내가 이중인격을 가지고 당신들을 대한 것이 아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준 교훈이 뭔가 하면, 우리가 외모에 현혹돼서는 안 되고 우리가 내면을 볼 줄 아는 그런 눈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알 수 있는 방법은 뭔가 하면, 이 자녀들을 낳아보면 우리 자녀들이 잘생겼든 못생겼든 뭐 키가 크든 작든 아무 상관없이 그 자녀는 누가 뭐라고 해도 가장 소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면 나에게 소중한 존재인데 다른 사람 역시도 그 사람이 소중한 존재에 마땅한데 우리는 외모로 평가를 하면서 아, 쟤 별거 아니야, 이렇게 외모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이 그냥 사도 바울의 외모에 대해서 키가 작네 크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외모를 판단한 것을 우리 사도 바울은 이렇게 그런 것에 초점을 두지 아니하고 내면을 좀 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내면을 채울 수 있느냐? 그것은 자신 안에 있는 생명의 샘이 마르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샘이 마르지 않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 보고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몸부림을 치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안에 생명샘이 마르지 않는, 그래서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절대 외모를 보지 아니하고 사람의 중심을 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내면을 말씀과 기도로 채우고 또 늘 성령 충만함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때 우리는 복된 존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육체에 있지 않습니다. 육체는 우리가 아무리 멋있는 사람이든 잘생긴 사람이건 이제 사람의 영혼이 떠나가게 되면 아무도 그 옆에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 무서워하고 그 옆에 아무 가치가 없는 그런 육체에 대해서 아무도 탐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동물들 보세요. 우리가 먹을 것 같은 그런 동물들은요, 그냥 그걸 가져다가 어떻게 해서 먹으려고 애를 쓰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육체에 대한 그런 가치를 두고 겉모습만 보면서 사람을 평가할 것이 절대 아니고, 우리는 사람의 외모를 보고 평가하지 마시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내면을 볼 줄 아는 그런 안목을 기르고 우리가 내면을 늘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간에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정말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과 보람이 차고 넘치는 그런 복된 심령, 복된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